아무튼 오늘 해볼 게임 백룸 컴퍼니.
됐어?
백룸 시리즈 해보신 분 있나요?
아, 저는 해봤습니다.
저요. 저요.
어, 다들 많이 해봤네.
저기 레트님은 잘하세요? 공포게임?
약간 저는 으스스한 거는 상관이 없는데 약간 깜놀에 좀 약한 편.
음.
어, 뭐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잘못 왔어! 아, 거기서 나는 어떡해! 아, 리썰이네 거의.
어디서 많이 봤네.
오.
일단 우리가 갖고 있는 돈이
아, 이런, 아, 여러분들,
음.
소리 괜찮나요, 여러분?
저희 이백이십오 원 벌어야 되나봐요. 아니구나. 맞네, 맞네.
갖고 있는 건가?
아,
준다고 했는데.
어?
이백이십오 원 갖고 있고 백삼십일 원을 벌어야 되는 것 같아.
그럼 저희 뭐 살 것 좀 사볼까요?
응.
네네.
와, 시작했어?
어?
어, 어.
어? 뭐야, 누가 눌렀어?
뭐야,
누가
우리 템, 템 안
그냥 시작한
눌렀어?
샀어 아직!
메인 모니터에 앞에
예, 예.
일단 미지의 생명체를 미지의 생명체를
빨간 버튼 모니터에 빨간 버튼.
빨간 버튼 뒤에.
만나면은,
네네.
어, 출발해버렸어!
와, 우리 템, 템 없이, 템 없이 시작이야?
<laughs> 아니, 누르라 해서 눌렀는데?
우리 템 없이 시작인데?
그리고 이거 손전등이 그게 있나요 혹시?
아, 이건 아이템이 아니야? 뭐야? 어, 이건 또 뭐야?
배터리가?
예, 배터리 있어요, 배터리 있어요. 우와! 아!
아,
<laughs> 미친, 나 다른 데 와버렸는데? 나, 나 딴 데 와버렸어. <laughs> 페리님, 우리 왔던 게 기억해야 돼?
이거 그거네. 비밀번호 알, 알아내는 거. 어? 나 그런 재능은 없는데, 레트님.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귀신보다 이게 더 무서운데?
어 너무 더러워. <laughs> 어 뭐야? 아, 잠깐만! 아, 나 쟤, 아이 자기 나보다 빨리 들어가면 어떡해? 아니 이거 그건데? 소리 내지 말랬는데. 어 뭐야?
여러분들 저
어?
어, 얘 애들 왔다.
왔어요. 어.
어떻게 여기서 나왔어?
아, 내가 그, 그 순간이동할 수 있더라고. 그, 그 첫 번째 위치에서.
어, 미친, 잠깐만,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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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어디 왜 왜 왜 왜?
캐비넷 들어가!
괴물, 어?
야! 야!
아! 아 잠깐만! 아 여기! 여기! 뭐해?
나 버리지 마! 나 버리지 마!
안 벌어 안 벌어.
짜!
이리 와봐.
짜!
어?
문 열어줘! 문 열어 제발!
내가 안 닫아서 내가 안 닫아서.
아!
어? 아 잠깐만, 나 잘못 왔어. 아 나 스태미너가 없어.
레트님 일로 와, 레트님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가 어디야? 여긴가?
여기, 여기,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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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닫아. 아 나오고 그래서 닫으면 어떡해.
어? 이거 못 가는데?
어, 뭐야, 왜 안 들어가졌어? 아, 이게 안 들어가지나? 아.
베리님, 내가 들어와 있으니까 그러지.
<coughs> 아니, 코렛트 때문에 내가 죽었다! 말도 안 돼!
뭘 나 때문이야.
야! 코렛트 지금 내 말 안 들리겠다. 내 말 들리나?
들려, 들려. 아니, 가, 근처에서 죽어서 그런가 봐.
레트님!
나 캐빈에 라카 안에 들어와 있어.
어, 어, 그가, 그 락커에 내가 쏙 들어가려고 했는데 못 들어갔네?
이러면은 이거 회수해서
레트, 레트님 덕분에 죽었네?
뭘 내 덕분에 죽어. 이거 살릴 수 있어. 기다려봐. 내가 살려줄게. 원래 리썰도 그거 다음 그거 가면은 살아나잖아. 기다려봐봐. 어, 맞아 맞아.
어, 나 여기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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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주워가.
우와, 맞아.
여기 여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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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나 바퀴벌레한테 다 뺏겼어요.
<laughs> 아니 뭘 뺏겨. <laughs> 아, 기다려봐.
빨로랑 손전등이랑 다 뺏겼어.
아 뭐야 이거. 어, 나, 나, 나도 뺏겼는데? 아, 송밤 어디 갔어?
나 죽, 나 죽은지 아직도 몰랐던 거야?
아니 미친. <laughs>
나, 나, 나 용감하게 빠루로 싸우다가 죽었다고.
아니 뭐해 죽었는데? 아니 기다려봐봐. 이게 이거 이거 문 닫아야 돼.
어, 미친!
이거 여기까지 들어?
어떡해!
야, 여기 이하로 안, 여기까지 안 들어온다. 아, 들어오는데? 아, 자.
밖으로 유인하가 문 닫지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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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떻게 나다 이거.
아이씨, 진짜 미쳤네. 아, 왜 나만 따라와? <laughs>
나, 나 도망칠 때 열심히 싸웠다가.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들어오라고.
아, 이거 문 여네?
뭐 하는 거야?
해! 해! 문 모두 해봐 좀! 아, 거기서 나는 어떡해! <laughs> 아니 미친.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레트님.
와, 뭐야.
아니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이고.
<laughs> 다 죽었어.
네.
아, 잠깐, 베벨이 뭐 한
성공했네.
Good!
거야 도대체?
아, 다 죽어가지고.
아니, 나 우리 애들 살려주려고 계속.
어, 어, 일단,
레트님, 죄송하지만 레트님이 살 수 있었던 건 나 때문이야.
잠깐만, 여기 그대로 서 있어, 아이템들. 이게, 여러분, 제 말 들리세요?
그, 그래?
여기 이거 빨간 버튼, 그니까,
아, 더러워. 이거
네.
탐험?
짜증나, 이거.
다 들어오고 나서,
응,
어.
저기 입구
응.
비오, 미호 밟은 것 같아.
막고, 그 다음에 여기 빨간 버튼 누르면 돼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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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간 버튼.
빨간 버튼이 어디 있어? 이거 탐험?
네.
예, 이게 탐험 누르고 나서, 시작하면 이게 나가기로 바뀌어요.
아.
네, 제 생각에는 이거
그리고 여기 있는 noclip, 이거 함부로 쓰면 안 된다.
어.
왜요?
이게 뭔데요?
이 노란 버튼. 이거 순간이동이에요, 이상한 대로.
노클림이 뭔데?
오케이, 그럼 돈 이번에
그러니까 돈을
음, 돈을, 총을
한번
모아서 총을 사는 걸로
사고.
모아보죠?
하죠.
음.
예. 레트님,
네.
저 아까 왜 버렸어요?
안 버린 게 아니라 <laughs> 미안해.
나 왜 버렸냐고.
<laughs> 미안해.
어, 문 닫고 그냥 뗐잖아. 나 걔한테 사지 뜯기고 있는데.
아, <laughs> 미안해, 앵보님.
아, 이 사람 진짜 너무해, 진짜.
<laughs>
야, 뒤에서 벌레 난다.
라마야? 어, 뭐야, 나 아이템 하나 뺏...
어, 잠깐, 잠깐, 잠깐!
왜, 왜, 뭐야? 아, 이것도 뭐야? 아이템 어쩐지 뺏겼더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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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못 때려?
아, 얘를 빠루가 있어야 얘 때리는데.
아, 아까 죽었어.
무기가. 무기가. <laughs> 아니, 다 나 빼고 도망갔잖아. 아니, 바퀴벌레 개커.
팔면은 빠루 하나 살 수 있지 않아요?
팔아볼게요. 이거 얼마 하지도 않네?
어, 백 원이면 살 수 있잖아. 쟤 죽여버리자.
빠루 하나 살 수 있긴 하네. 아, 살 수 있네.
아, 근데 우리 돈 모아서 샷건 사기로 했는데 괜찮나?
<laughs> 근 백 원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레트님이 빠루 좀 해요.
눌러, 본인.
<laughs> 아, 나한테 떠넘기는 거야, 이거?
<laughs>
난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 난 시키는 대로만 했어.
어딨어, 이 자식.
바퀴벌레 뒤졌다.
와! 와! 잠깐만! 바퀴벌레가 아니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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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이 자식. 어, 슛. 아니 근데 송밤님 어디 갔어? 아이씨. 어, 나 버리고 어디 갔어? 송밤 어디 갔냐고 나 버리고. 어, 젠장. 아, 또 들어왔어 이 젠장. 아, 왜? 도대체 왜? 그만. 얘랑 같이 있기 싫다고. 아! 아! 많이 주웠는데. 아, 송밤님 어디 갔어 나 버리고.
아유, 왜 다 죽었어?
아니, 아니, 코레트님이 문 닫고 혼자 튀었잖아요.
아니, 아, 뭐, 내가 닫았다고?
자기가 문 닫아놓고 본인이 문 닫고 나 버려놓고.
아, 그, 그래? 나, 나 송밤님 찾다가 지금 나 길 잃어가지고.
어, 이 나쁜 사람. 이 나쁜.
아니 근데 레트님이 그 신중하게 문을 열어놔야 된대. 그러면서 지나갈 때 다 닫고 가. 자기 살아야 된다고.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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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나 얼마
진짜
모르게 닫았나 봐.
벌었어?
악마야.
안 닫을게. 미안해.
샷건이 사백 원이야. 우리 돈 미친듯이 벌어야 돼.
와. 어, 잠깐만.
저희 그, 아, 이백 원밖에 없네.
투자라는 걸 해보자.
저, 저 고백할 게 있습니다.
어? 뭐, 뭐요?
아까 송밤님이 백 원에 빠루를 사버렸어요.
아니, 뭔 소리야. 레트님이 사장을 했어요.
뭐?
레트님이 사장을 했다고.
아, 아니냐고 이거.
저는 물어봤을 뿐인데 구매 버튼을 송밤님이 눌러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냥 덜컥.
아니, 레트님이 사라고 누르라고 했어요.
아하,
진짜.
야,
아, 근데
제발
근데
다음님.
밤님,
믿어주세요,
나는
근데
우리도 손 던지게
진짜로.
밤님
혼자서
난 레트님 안 믿어.
괜찮아.
하나씩 사버리자, 그냥.
그럴 수 있다 생각이 나는 근데.
그래, 우리도 우리도 손 좀 살자 그러면.
뭘 괜찮아요. 레트님이 문 닫아서 나 죽고.
레트님 진짜
진짜 너무해.
레트님한테 절대 속지 않습니다.
다음 가져가, 다음 가져가.
여기 레트님 편 없어!
왜, 왜 내 편 아무도 없어?
아니, 날 버리고 가니까
그러면은
레트님한테 맨날
그래도 다 됐다고.
당연히 당신 편이 아니지.
당했으니까.
그럼 내가 앞장설게.
다행이다.
맞아, 버리고 가잖아.
힘들다고 도망가고.
내가 앞장설게.
오케이, 콜.
어, 정말이죠,
그러면
진짜?
정말이죠.
내가 빠로 들고
좋은데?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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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앞장설게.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오케이, 오케이.
그, 좋아, 좋아.
이거 주임이 뭐야?
아니, 나 왠지 불안한데?
뭐야?
이거, 이거 지금부터 괴물 나올 것 같아.
주임이 뭐 한 거예요?
난 안 해봤어. 한번 눌러볼까? 일.
그럼 noclip 한번 해볼까?
앵무님!
아이, 나한테 noclip 걸지 마!
어? 알았어.
송, 송밤 마담도 보내봐. 보내봐. 보내봐.
앵무님! 어?
송, 송밤 마담도 보내봐. 보내봐.
뭐야?
마담 보내.
아니, 어딜 보내? 나 보내지 마! 뭐 하는 거야!
아,
아, 내 눈앞에서 앵무님이
아, 안 보낼게, 안 보낼게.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안 보이게 미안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안 보낼게, 안 보낼게.
아니, 이게 뭔 기능인지.
야, 누구야? 누가, 누가 나 순간이동 보냈어?
어.
베베리요, 베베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거 하라고 레트님 했어.
마다옴도 보냈어요, 베베리가.
레트님 그거 하라고 보냈어.
네. 어, 뭐야? 어디 갔어? 또 보냈어?
어, 어.
<laughs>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다들 어디 있어?
아!
우리 왔던데.
그러네.
오 분밖에 안 남았어.
바로 앞에 떨어졌다. 베베리 죽어, 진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 삼 분?
앵보님이랑 다옴님이랑 지금 어떻게 된 거지?
사분의 일?
<laughs> 어떻게 돼, 이게 앵보 보내버렸는데,
한번 봐봐.
어.
베베리가. <laughs>
앵보님 죽었어?
어?
이거 좋은데?
아, 지금 괴물이 있어가지고.
아, 숨어있네.
잠깐만, 잠깐만. 우리 시간이 별로 없어.
시간, 어.
왜? 야, 그러면은 우리, 그러면 이렇게 하자.
저 둘, 주, 응.
어차피 못 오잖아. 도박을 해보자. 계속 순간이동을 시켜.
어, 시, 어쩔 수 없어. 시키자, 이거.
시켜.
<laughs>
베, 베리님 계속 보내봐. 송바님 따라와 봐봐.
아니, 한 번 더 시켜.
우리 목소리 들려?
다음이 순간이 한 번 더 시켜.
앵보 마다옴.
앵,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맞아.
아! 잠깐!
앵보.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성말 기다려. 내, 내가, 내가. 이, 이, 찌! 아!
이 새끼들이.
아니, 아직 남아있는데 우리 왜 버려? 우리 왜 버려? 어.
야, 이, 야, 이 새끼들아.
눈앞에 나쁜 놈이.
내가
아이, 순간이동 몇 번 시키는 거야?
얘들아, 그게 아니라 레트님이 바로 앞에서 물렸나봐.
어? 몇 번.
근데 난 몰랐는데 밤이가 들어오자마자 이건 가야 해 하면서 바로 고민도 안 하고 누르고 출발했어.
아니, 성맘님, 나 잡았는데 떠나가지고 나 버려진 거래. 나 빠루로 잡았다고.
아, 진짜?
아니, 아니, 나랑 다옴님이랑 계속 유기돼, 이상한 대로.
응? 어, 어? 아. 유치하기는.
레트님, 일 안 해요?
아, 그게 아니라 베베리 보내버렸어.
아니, 베베리 보내면 어떡해. 베베리 없으면 나 무서운데.
근데 잠깐만요. 베베리가 안 보이거든요? 무슨 일이죠?
코렛트가 베베리 보내버린 거 내가 다 봤어. 이 나쁜
아니야.
보내, 보내, 보냈다고?
사람아.
아니, 아니 살아있어, 살아있어.
베베리 어디 있어, 베베리.
봐봐. 그래.
어, 살아있네.
어, 살아있네.
살아있네.
왜?
근데 어디 있는 거지?
잠시만요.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여러분들.
다음님, 다음님.
네.
나한테 빠루 하나만 쥐어주면 나 이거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사과야 그러면 일단.
사, 사봐요, 사봐, 그러면. 사봐.
내가 할게.
다시 닫았다.
어? 그럼 왜 샀어?
어, 어, 한탕해.
어, 뭐야. 너머로 죽일 수 있어?
뭐야 이거? 아씨, 순간이동 시킨 거야? 아니 나한테 빠루 사줘놓고 이걸 왜 보내? 어, 들려. 잠깐만, 나 마, 파밍 많이 했어. 나 보내지 마.
코렛트 코렛트 일로 와, 코렛트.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파밍 많이, 파밍 많이 했지. 파밍 많이 했지. 문 닫아, 문 닫아.
잠깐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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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고생
기다 기다, 나 이거
가자, 가자,
많으셨어요,
놓고.
가자, 가자.
레트님.
어, 어.
고생했.
야, 누구야? 누구야?
해봐, 해봐, 해봐요, 해봐요.
다음님, 다음님,
네?
어, 뭐야. 너머로 죽일 수 있어?
다음님. 너 노란 색깔 버튼 꼭 눌러.
복수다 연어마.
어, 왔다. 앵보.
파밍, 파밍 많이, 파밍 많이 했지. 파밍 문 닫아.
잠깐만.
아, 고생 많으셨어요, 레트님.
기다 기다, 나 이거 놓고.
고생했다, 고생했다. 어?
<laughs> 근데 뭐야?
야, 누가 눌렀어?
누가 또 보냈어?
누가 눌렀어?
나, 나, 나 안 했어.
누가, 아, 나 아니야.
뭐야?
나 아니야.
누구야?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베, 베베 혹시 너야?
야, 진짜 하다 진짜.
여기 새로운 데잖아. 이 나쁜 놈들. 버리지 마! 왜 나 버려?
아니, 어쩔 수 없었다, 이거.
왜, 왜 나만 날 갖고 노냐고, 너네.
우리 열심히 했어.
<laughs>